안녕하세요. 오늘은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의 말씀으로 이 아침을 열어가겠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아멘. 이십 세기 가장 위대한 기독교 학자인 씨에스 루이스의 이야기입니다. 루이스에게 친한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 친구는 딸 하나를 둔 신혼이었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 친구가 군대에 입대하게 되었습니다. 그 친구는 매우 걱정하고 상심하게 됩니다. 그때 루이스가 약속을 합니다. 자네가 돌아올 때까지 내가 자네 가족을 돌보아 주겠네. 잘 다녀오게. 그런데 정말 안타깝게도 그 친구는 군대 가서 전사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루이스는 약속한 대로 친구의 아내와 딸을 돌보아 줍니다. 그 친구의 딸이 대학에 들어갈 때까지 그 가정을 도와줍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그 고마움을 그 친구의 아내는 모르고 감사하지도 않고 무례하게 행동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은 더 이상 그 여인을 돌봐주지 말라고 했습니다. 도와줄 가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때 루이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저 가정을 돕는 것은 자선의 문제도 아니고 그 여인의 태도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도 아니고 돌보아주는 것이 가치가 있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친구와의 약속 때문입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약속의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바이블이라고 합니다. 구약 성경은 Old Testament, 신약 성경은 New Testament라고 합니다. Testament라는 뜻은 약속이라는 뜻입니다. 구약은 오래된 약속, 신약은 새로운 약속이죠. 또한 커버넌트, 계약이라는 말로 쓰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약속의 책인 것입니다. 성경에는 수많은 약속들이 있습니다. 어떤 학자는 약 육천 가지 이상의 약속이 성경에 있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이십니다. 말씀하시고 또한 말씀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십니다. 거짓말을 하지 않으십니다. 후회가 없으십니다. 그리고 그 말한 것은 반드시 행동으로 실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씨에스 루이스가 친구와의 약속을 지키는 것은 형편에 따라, 따라 바뀌는 것도 아니고 반응에 따라 바뀌는 것도 아닌 것처럼 하나님의 약속도 상황에 따라서 바뀌어지거나 우리의 태도에 따라 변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실하고 영원 불변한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코로나로 힘든 시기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불안하기도 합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육 장 이 절에 보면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시죠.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로 크게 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문을 얻으리라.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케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을 인하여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아브라함은 이 약속의 말씀을 믿었던 것입니다. 비록 자신의 나이가 백 세가 되고 아내의 나이가 구십 세가 되어 경수가 끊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약속하신 하나님을 믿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을 인함이라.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에 죽은 것 같음과 사라의 태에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치 않고 믿음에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이것을 저에게 의로 여기셨느니라. 그렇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을 이와 같이 믿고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몇 구절 소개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내가 과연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과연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내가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를 잊어버리시거나 떠나신 적이 없으십니다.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사는 자는 그리스도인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기를 원하는 우리는 씨에스 루이스처럼 약속한 것을 지키도록 노력하며 약속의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가운데 하나님이 약속하신 모든 복을 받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 뒤에 현수막이 하나 있죠. No possibility. 무엇이 불가능한가? 무엇이 가능할 수 있는가? No problem. 문제가 없다. In God. 하나님 안에서는 불가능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이러한 믿음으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일 일 부, 이 부 예배가 있습니다. 또 우리 아동부 열한 시 예배, 중고청 예배 또 열 시에 있습니다. 내일 기쁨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샬롬.